사랑하는 우리 부산남교회 성도님들, 이번 한 주간도 찬양과 말씀의 은혜가 가득하시길 소망합니다. 오늘도 역시 찬양을 배워볼 텐데요. 오늘은 특별히 찬송가가 아닌 오는 주일에 제가 특송하게 될 찬양을 소개하고 나누고자 합니다. 찬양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부산남교회 성도님들의 마음에 큰 위로와 힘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는 주일에 제가 나눌 찬양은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고린도전서 13장 말씀에 곡조를 붙여 만든 곡인 히즈윌의 사랑이라는 곡입니다. 히즈윌은 처음에 부산 지역에서 구성된 보컬 중심의 CCM 사역팀입니다. 히즈윌의 작사가, 작곡가 겸 프로듀서인 장진숙님은 곡을 쓸 때 본인의 마음에 가장 큰 메시지로 다가오는 단어나 방향에 대해 주제를 잡고 그 주제로 가사를 쓰고 주제 맥락에 맞게 곡을 쓴다고 합니다. 신앙생활을 하면서 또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의 음성에 따라가고 싶은 방향이 생기거나 방황 중에 다시 주님께로 돌아가고 싶은 마음들이 생기면 그런 메시지를 가지고 곡을 쓰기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인지 히즈윌의 곡들이 많은 분들에게 공감을 주지 않나 생각됩니다. 찬양을 들으실 때 히즈윌의 찬양 전곡을 찾아서 들어보시면 아주 많은 은혜와 위로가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오늘 나눌 찬양인 사랑은 앞서 말씀드렸듯이 고린도전서 13장의 말씀에 곡조를 붙인 찬양인데요. 사실 이 말씀에 곡조를 붙인 찬양은 아시다시피 꽤 많은 곡들이 있습니다. 제가 전에 특송했던 그런 사랑도 이 말씀에 기초하여 찬양이 만들어졌고, 소울싱어즈의 완전한 사랑 또한 이 말씀에 기초하여 만들어졌습니다. 조금 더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면 여러분들이 많이 아시는 내가 천사에 말한다 해도 이 찬양도 고린도전서 13장의 말씀에 기초하여 만들어진 곡이죠. 이처럼 고린도전서 13장의 말씀은 우리에게 아주 가깝고 친숙한 말씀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저도 이번에 찬양을 준비하며 말씀을 볼 때에 사랑에 대해 다시금 생각해 보게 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특히 제가 좀 더 마음의 움직임이 있었던 구절은 3절 말씀인데요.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저는 직업상 사람들에게 작든 크든 영향을 끼치는 위치에 자주 설 때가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어떻게 하면 사람들에게 좋은 영향력을 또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을까 많은 고민하며 그런 책임감을 조금은 가지고 사는데, 이 마음 안에는 과연 하나님의 사랑이 기초되어 있는가, 그저 내가 인정받는 것에만 집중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을 하며 과연 내 노래에 나를 사랑하는 또 타인을 사랑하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진실되게 담겨 있는지에 대해 생각하게 되는 말씀과 찬양이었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원곡을 들으며 마무리할 텐데요. 우리 부산남교회 성도님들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얼마나 많이 생각하며 또 나누며 사시는지요. 항상 하나님의 사랑을 마음에 품고 어떠한 환경과 상황 속에서도 그 사랑을 전하며 또 진심으로 모든 것을 사랑할 수 있는 우리 부산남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 찬양을 들으실 때에 더욱 하나님의 사랑을 깊이 경험하고 다시금 사랑에 대해 고민해보는 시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해도 사랑 없으면 소용없고 예언하는 능력 있어 모든 비밀 지식 사랑 없으면 소용없도다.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 불사르게 내줄지라도 내게 사랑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요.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사랑은 시기하지 않으며 무례히 행치 않고 유익을 구치 않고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해도 사랑 없으면 소용없고
예언하는 능력 있어 모든 비밀 지식 사랑 없으면 소용없도다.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 불사르게 내줄지라도 내게 사랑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요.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사랑은 시기하지 않으며 무례히 행치 않고 유익을 굳지 않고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사랑은 시기하지 않으며 무례히 행치 않고 유익을 굳지 않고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것은 영원토록 있을진대.
그중 제일은 사랑, 사랑이라. 그중 제일은 사랑이라. 그중 제일은 사랑이라.